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감가가 될 때까지 다 됐어요. 더 이상 떨어질 가격이 없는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100만 원대의 중고차, 경차 아닙니다. 중형 세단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won't back down. My ladies, short, tall, thin or wide, always down and ready to ride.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핸드폰보다 저렴한 중형 세단을 준비를 했어요. 어떤 차량인지 느낌이 팍팍 오시나요? 맞습니다. 가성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르노삼성에서 출시된 SM5 모델 준비를 했고요. 해당 차량은 SM5 신형 LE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모델입니다. 옵션 사양이 제법 좋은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저희 고객님들 차량 가격 저희가 오늘 준비해드린 게 199만 원이거든요. 100만 원대 중고차가 실질적으로 많이 없어요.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이 차량 옵션도 좋아요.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에 프로토 에어컨에 선루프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까지 굉장히 좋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사고 유무 같은 경우는 외판 단순 교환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혹시라도 연습용차, 출퇴근용차 혹은 아주 저렴한 지금 중고차를 찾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정말 집중해 주셔야 돼요. 일단 차량 궁금하실 테니까 저와 함께 차부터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2011년식의 뉴 SM5 신형 LE 익스클루시브 모델이에요. 해당 차량 연식이 조금 있고 키로수도 16만 킬로대 있지만 단순 교환만 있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정말 가성비가 좋게 현명하게 중고차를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선택지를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세단은 블랙이죠. 해당 차량도 블랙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백화 현상이 전혀 없어요. 200만 원 이하의 차량이라 그래서 상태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외판 컨디션이나 이런 데를 보면은 상태 굉장히 좋아요. 본네트 상태 깔끔하고요. 썬팅 상태도 좋고 옵션도 나쁘지 않아요. 선루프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내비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외판 컨디션 상태 보면 깜짝 놀라실걸요. 타이어 트레드 부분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사이드 리피터 스키치한 거 전혀 없죠. 외판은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루프 쪽에도 찍힌 자국들 전혀 없고요. 썬팅 따로 하실 거 전혀 없고, 보이시나요? 광택 내놨어요. 광택도 내놨고 실제로 가져가셔서 뭐 특별하게 손보실 거는 전혀 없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뒤쪽 타이어도 보면 타이어 트레드 부분 많이 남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후면부에 보면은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 깨진 거 전혀 없고요. 크롬 같은 경우에도 변색이 되거나 그런 것들도 없어요. 트렁크 적재 공간 좁지 않아요. 해당 차량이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이다라고 해서 작을 거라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트렁크 공간 여유롭고요. 뒷좌석뿐만 아니라 앞좌석 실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거든요. 트렁크 뭐 단차 같은 거 없기 때문에 잘 닫히고 있고요. 제가 차량을 쭉 살펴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진짜 깨끗해요. 휠 같은 경우에도 컨디션들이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지금 광택을 내놔서 훨씬 더 깨끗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전체적으로요, 저희 고객님들이 진짜 200 이하의 차량으로 보고 내방을 하신다면 생각보다 괜찮을 거거든요. 요즘에 핸드폰도 200만 원이 넘어요. 알고 계시죠? 오토바이도 탈만한 거는 진짜 500, 막 1000만 원이 넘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해드린 차량이 중형 세단이에요. 중형 세단이 100만 원대 나왔습니다. 이런 차는 몇 대뿐이라고요? 한 대뿐이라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이제 실내도 궁금하실 테니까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여유로워요. 저희 고객님들 첫 차로 타시기도 괜찮고요. 연습용 차도 나쁘지 않습니다. 2열에도 보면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 전 좌석 모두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출퇴근용으로도 괜찮고 진짜로 요거는 이런 차가 진짜 돈 벌어주는 중고차가 아닐까 싶거든요. 루프 쪽에 보면은 썬루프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앞좌석으로 가볼게요. SM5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어요. 저희 고객님들이 100만 원대, 200만 원 이하의 중고차가 생각보다 많이 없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저희가 오늘 준비해드린 차량이 중형 세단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옵션이 너무 떨어지지도 않아요. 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준비되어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도 있고 또 바로 이어서 보면 후방 카메라도 잘 나와요. 풀 오토 에어컨 준비되어 있죠. 스마트키 준비되어 있죠. 옵션들도 앞좌석 열선 시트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차가 주행거리가 뭐 20만이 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해당 차량 주행거리 16만 9천 킬로대의 차량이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정말 핸드폰보다 저렴한 금액대에 구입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중형 세단이거든요. 이런 차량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좀 저렴한 금액대에 나는 연습용 차, 뭐 출퇴근용 차 이런 차 찾고 계셨던 고객님이 계시면 빨리 연락 주시고요. 해당 차량은 또 이 와중에 썬루프가 있어요. 진짜 있을 게 다 있거든요. 정말 없을 것만 없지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은 잘 되어 있어요. 썬루프도 잡소리 하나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저희 고객님들 이 정도면 제법 괜찮은 차량이 아닐까요?
차량에 대해서 혹시라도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고객님이 계시다면 빠르게 연락주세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SM5 차량을 살펴보셨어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SM5 신형 LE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모델입니다. 2011년식의 주행거리가 16만 9천 킬로 정도 운행한 외판 단순 교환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언니네 중고차에 준비한 특별 이벤트 가격이 199만 원이에요. 저희 고객님들이 명품 가방보다 오토바이보다 정말 좋은 자전거보다도 싼, 그쵸? 중형 세단을 제가 준비를 해드렸거든요. 혹시라도 저렴한 금액대에 중고차를 찾고 계셨던 고객님이 계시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언니네 중고차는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모두 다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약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